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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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즐겁게 즐겁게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아, 오늘은 한 줄 책 읽기. 블루까미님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아, 어쩔 수 없이 또 오늘도 어, 밤을 새면서 일을 했네요. <laughs> 참. 아, 이러지 않기로 약속했었는데 음, 어쩔 수가 없었네요. 네. 어쨌든 어, 오늘도 전주 어, 여기 어, 연구소 공장에서 이제 방송을 시작합니다. 한 줄 책 읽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아, 일요일 AM5 백사십오 번째 새로 본다는 것은 어, 박임자님의 글로 시작합니다. 아, 오늘 하루도 직박구리 소리를 들으며 시작했다. 지금은 아름다운 소리로 아침을 열어주는 새가 되었지만 육 년 전까지 내게 직박구리라는 존재하지 않는 새였다. 직박구리 소리를 처음으로 구별한 날엔 매일 저렇게 지저귀는데 어떻게 저 소리를 모르고 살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큰 충격을 맛본 뒤로 새를 관찰하는 탐조 활동을 시작했다. 나를 포함한 탐조인들에게 새를 본다는 것은 어딘가로 떠나는 일이었다. 봄이면 철새를 보러 서해안으로 가거나 귀한 새를 만나기 위해 멀리 떠나는 등 새를 보는 일은 일상과 떨어져 자연으로 들어가는 일이었다. 그런 나의 탐조 생활에 지진이 일어났다. 코로나십구로 이동이 제한된 것이다. 답답한 마음에 별 기대 없이 아파트 단지를 산책했는데 겨울 철새인 홍여새, 콩새, 나무 발바리와 오색 딱따구리, 청딱따구리 등을 만날 수 있었다. 그 무렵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언니와 팔순 어머니 맹순 씨도 탐조 활동에 합류했다. 아파트에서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동박새와 맷비둘기를 잡아먹는 참매도 두 번이나 만났다.
봄에는 아파트 옆 텃밭을 지나다가 몇 해 전 굴업도에서 본 긴다리 솔새 사촌도 만났다. 키 큰 메타스퀘어에 둥지를 튼 까치의 이소를 놀이터로 지켜본 날엔 나그네 새, 어, 봄, 가을 우리나라를 지나다가 잠시 쉬었다 가는 철새, 나그네 새가 우르르 내려앉은 모습을 보기도 했다. 도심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 나그네 새가 찾아, 찾아와 주다니 아파트에서의 탐조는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작년에는 재단법인 숲과 나눔의 지원으로 탐조 전문가를 우리 아파트로 초대했다. 어머니가 그린 새 그림으로 최초의 아파트 새 지도가 탄생하기도 했다. 수원에서 시작한 아파트 탐조는 어느새 전국으로 뻗어가고 있다. 도심에서 새를 본다는 것은 자연과 나의 일상의 안부를 묻는 일이며 자연과 내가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가는 일이다. 직박구리 소리와 함께 연 오늘 모두 안녕한 하루를, 하루를 보내길 빈다. 박인자님, 아파트 탐조단 단장, 탐조 책방 대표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어, 새를 본다는 것은 음, 시작합니다. 조홍현 선배님, 아유, 피곤하시죠? <laughs> 오늘 조홍현 선배님께서 음, 저희 이 공장에 오셔가지고 아, 쌍화차를, 아니, 저 대추차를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이렇게, 어, 만들어서 주고, 가, 치대서 이렇게 좀 해주시고 갔어요. 제일 힘든 작업이었는데 사모님하고 오셔가지고 <laughs> 그 두 개를 도와주셔서 정말 오늘 수월하게 빨리, 어, 좀 끝내고 조금 누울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조홍현 선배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새를 본다는 것은, 네, 어떻게 잘 들어가셨죠? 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음, 새를 본다는 것은, 네, 그래서, 어, 좀 이, 이 글은, 어, 제가, 어, 특별히 어, 전문적인 거여서 제가 코멘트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아파트를 또 아파트에 살지도 않고요, 제가. 그래서, 어, 공감대 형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좀 많이 제가, 어, 나오진 않는데, 새 하니까 이제 생각나는 게 뭐냐면, 어렸을 때 그 참새 이렇게 있거든요. 참새를 잡아서 이렇게 새장에다가, 그러니까 참새는 또 어떻게 잡냐면, 이제 아버지, <laughs> 아버지 하시는 걸 봤는데, 이렇게 고무다라에다가 한쪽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지탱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쌀을 이렇게 갖다 놔요. 그런 다음에 끈을 이렇게 실 같은 끈을 쭉 연결해 가지고 창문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참새가 아, 모이를 먹으러 그 안에 탁 들어가요. 그러면 그 딱 이렇게 끈을 당겨서 그 이렇게 그 이렇게 어, 이해되셨죠? 이렇게 다 큰 고무다라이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기대져서 나무를 탁 치면 이렇게 덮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참새를 잡아서 다시 그 참새를 새장에다가 넣어요. 그래서 새장에다 이렇게 발을 묶어 갖고, 그러면 그 새장을 보고 있던 참매가 또 그 새장에 들어가서 참새를 잡아먹으려고 들어갔을 때 이제 또 이렇게 탁 해가지고, 그래서 아버지가 예전에 참새를 잡은, 잡는 모습이 생각이 나고요. 또 예전에는 이 기와마다 그 참새들이 살았어요. 그래서 우리 큰형님께서 어, 올라가서 참새 새끼 알 <laughs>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어렸을 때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새 하니까 이제 그런저런 생각이 좀 나고, 그 다음에 아, 그러게요. 저도 무심코 우리 동네에 새가, 참새가 몇 마리 있고 그런 걸 잘 모르겠네요. 그런데 저희 그 집 지붕에 어, 참새가 살긴 해요. 네. <laughs> 네, 조홍현 선배님이 봉사활동 <laughs> 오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밤늦게 오셔가지고. 네. 그래서 어, 도심 속에 참새도 살고, 여기 얘기하는 이제 집바구리도 살고. 그러게요. 참새들, 도심 속에 참새들은 뭐 먹고 살까요? 비둘기는 많이 보았지만, 네. 그래서 오늘 어, 새를 본다는 것은 이렇게, 그래서 도심 속에서 어, 새들을 보면서 어떤 탐구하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도심, 여러분 주변에서도 한번 탐조 활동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뭐 콩새, 나무 발바리와 오색 딱따구리, 뭐 전혀 모르겠네요. <laughs> 예, 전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집바구리는 워낙 그 집주위에 이렇게 그 살던 그런 새여가지고, 네. 그리고 예전에 새총이라 그래서 그 이렇게 나무 이렇게 하고 새총으로 이렇게 하고 했는데요. 음, 지금은 네, 다 추억이죠.
도심 속에서 새를 본다는 건 아, 또 다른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새로 본다는 것은 또 제가 코멘트 할 것이 <laughs> 별로 없네요. 혹시 여러분도 주변에서 새를 본다던가, 어떤 그 제가 아는 선배님은 야생화, 네, 야생화. 그래서 집 주변에 있는 그 잡초들이 다 야생화고, 그걸 또 이렇게 사진 찍어 가지고 이렇게 또 간직하시기도 하고, 야생화 전문가 그 선배님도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어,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아, 집 주변에서 음, 탐조 활동이든 아니면 어떤 주변에서 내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탐구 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은 일이, 행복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우리가 평소에는 전혀 몰랐지만 관심을 갖고 보면 이렇게 집바구리도 보이고 뭐 오색 딱따구리도 보이고 막 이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 사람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본대요. 그래서 아무리 내 주변에 그 많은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영 점 오 도, 일 도만 돌리는 것도 정말 힘든 일이에요. 정말이에요. 내 생각을 내가 기존에 보고 있던 관심에, 관심에서, 어, 기존에 관심 밖에 있던 걸 살짝 돌려서 보고 관심을 준다라는 건 정말, 어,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생각의 폭 또는 시선의 폭을 조금 돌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생각의 폭이나 시선의 폭을 넓혀주면 늘 보았던 건데도 새로운 면이 보이고 새로운 것들이 보입니다. 지금 이, 어, 우리 박임자 님도, 어, 새를 보기 위해서 야외만 나갔었지. 그러나 정작 늘 생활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 이렇게 많은 새들을 볼 수 있었다는 걸 몰랐었잖아요. 그래서, 어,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우리가 평소에 늘 보고 있던 것도 내가 보고자 하는 것 외에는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어, 다른 시선으로 살짝 관심을 돌려서 다른 것도 한번 봐주는 것도 좋은 일이고, 안 보이던 것도 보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뭐라 그럴까요? 평소에 음, 사소한, 소소한, 어, 일상이지만 그 안에서 자세히 보면 또 많은 것들이 보이는 그런 주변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새를 본다는 것은 제가 코멘트 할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새를 본다는 것은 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오늘 하루 가장 감사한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블루까미님은 가장 감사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조홍현 선배님은 가장 감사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하루를 마감하면서 가장 감사한 일은 우리 조홍현, <laughs> 조홍현 선배님이 오셔서 아이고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리셨잖아요. 여기 전주에서. 그리고 또, 어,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또 두 시간 반, 거의 두 시간 반 된 것 같은데요. 한 열 시 한 십 분, 이십, 아, 이십 분 정도에 만나서 거의 뭐 한 시 정도에 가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어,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음, 방송 보시고 저 힘드실 것 같아서 좀 도와주고 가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 제일 힘든 게 이게 대추 치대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쌍화차는 다 포장했고요. 이제 대추차 치대, 어, 치대 주신 거 이제 다시 온도 높여서 이제 포장하려고 이제 넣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아까 제가 마무리할 때까지가 한 네 시 한 사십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조홍현 선배님 가신 이후에도 한 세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일을 했는데, 하, 그래도 끝이 없어요. <laughs> 이제 다시 대추차 팔팔 끓여서 대추차를 이렇게 포장하면 다시 또 한 두 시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우리, 어, 왜 이렇게 이렇게 그, 어, 일을 밤 늦게까지 하느냐? 어, 오늘 그러니까 일요일 날 아홉 시, 어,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정전이에요. 네, 그러면 이 예약해 놓았던 거나 이런 세팅해 놓았던 것들이 차단이 돼서, 어, 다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급하게 어제 일을 마무리하고, 어, 전주에 와서 열심히 아홉 시 전기 차단되기 전까지 <laughs> 얼른 포장해서 또 정읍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일은, 음, 정말 두 시간 정도까지 기다리시고 또 새벽까지 하, 또 일을 해주고 이렇게 좀 제일 힘든 일, 어, 대추차 치대는 일을 해주고 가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누군가에게 관심을 주고 누군가에게, 음, 어떠한 시간과, 어, 노력을 이렇게 할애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요. 건강 꼭 챙기라고 말씀하셨는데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아직 한숨도 못 잤기 때문에 얼른 대추차를, 어, 마무리하고 그래도 한 두 시간이나 세 시간 정도 여기 전기, 전기장판에서 좀 자다가, 어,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가장 행복한 일, 아니 가장 감사한 일은, 어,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음, 어제는 제가 한 여덟 시, 보통 이제 밤에는 별로 손님이 없어서 한 여덟 시 정도에 출발을 하면 여기 한 아홉 시에 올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손님이 없으면 여덟 시에 출발하고, 그래도 손님이 한 팀, 두 팀 계시면 아홉 시에 출발해야지 이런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어제는 허, 밤에 바빴어요. 왜냐하면 김장, <laughs> 네. 김장하러 시골로 많이 내려오셨기 때문에 아, 김장하고 저녁 드시고 쌍화차 피곤하시니까 쌍화차 드시러 그래도 좀 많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저녁 때도 좀 많이, 어, 분주했고, 그래서, 어, 여덟 시, 아홉 시에, 어, 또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마지막 손님께서 아홉 시 한 이십 분 정도에 이렇게 좀, 어, 그 가게에서 이렇게 집으로 출발해 주셔가지고 밥 먹고 바로 출발해서 전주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족들하고, 음, 김장하는 그런 철인가 봐요. 저는 김장하면 우리 장모님이 많이 생각나죠. 그 막 추운 날 배추 이렇게 물에 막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숨 죽인다고 해야 되나요? 하, 그거 하시는 모습들이 아직도 기억이 나고요. 저희 이제 어머니, 친어머니, 이제 장모님 말고 저희 어머니하고의 김장 생각은 제가 이제 막둥이였기 때문에 이제 어머니가 이제 그 김장이 끝난 다음에 이제 저를 데리고 이제 그 동네 밭이라고 해야 되나? 인근 밭에 가셔가지고 이게 배추 밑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배추 뿌리라고 해야 되나? 그거 이제 깎아가지고 어머니가, 어, 입에 넣어주시고 그랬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아유, 우리 어머니 이제 여든, 아, 여든 여덟, 여덟 이제 되시는데, 아이고, 우리 어머니도 참 <laughs> 추억이 많네요. 네. 아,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김장하는 철. 네. 블루까미님이 주신 김장김치 감사히 잘 먹고 있습니다. 아, 고맙고 감사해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어제 생애 처음으로 어, 설계 도면, 공장 설계 도면을 어제 처음으로 이제 받아봤어요. 왜 이렇게 그 가슴이 벅차고 또 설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제가, 어, 새 집에 살아본 적이 없고 새 자동차를 사본 적도 없고, 그런데 막상, 어, 새로운 건물 설계도, 그래서 내년에 지을 공장 설계도를, 어, 백 평짜리 이제 공장 설계도를 어제 이제 가져오셨어요. 네 시 반에. 그래서 그 설계도를 보면서 구도, 어, 구조하고 이런저런 걸 보고, 그래서 이제 공장을 하나 짓고요. 그 다음에 사무동, 그래서, 어, 사무실하고 그 다음에 식당하고 이 층에는 이제 기숙사, 그래서, 어, 숙식할 수 있게 이 층 한 두, 두 명 정도 잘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무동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창고, 어, 그 생각보다 이게 창고가 아주 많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 공장이 지저분해져요. 지금 뒤에 보시는 이런 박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공장에 있는 것보다는 창고로, 물류 창고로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어, 거기서 이렇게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동을 짓습니다. 그래서, 어, 공장동, 그 다음에 사무동, 그 다음에 창고. 하, 돈이 있냐고요? 하, 돈이 없어요. <laughs> 그렇지만, 예, 설계는 해볼 수 있잖아요. 언젠가 지을 수 있고요. 그래서 목표는, 어, 설계를, 어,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설계를 하면 도면대로 이제 그 건축 하시는 분이 이제 그 단가가 이렇게 견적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견적서를 가지고, 어, 이제 그 중소기업 진흥공단에 한 일월이나 이월 정도에, 음, 이제 그 가서 대출을 받아서, 어, 내년 상반기 아니면 하반기에, 하반기에 져도 되고, 그러니까 한 여름 정도에 져서 가을철에 이제 본격적으로 해도 되고, 그래서 어찌됐든 내년에, 음, 공장을 짓기 위해서 설계 도면을 처음으로 받아봤는데, 아, 왜 이렇게 또 가슴이 벅차고 좋은지 모르겠어요. 물론 한편으로는 허, 돈도 많이 들어가겠는데 이걸 어떻게 지을까? 어, 뭐 그런 생각도 많이 들지만, 그래도 이제, 아, 공장을 지을 찬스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설계도면 이제 정읍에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안 가져왔는데, 한번, 아유, 그냥 자랑스러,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죠 뭐. <laughs> 한 번 더 그런 설계도면을 본 적, 그렇게 제가 직접 설계도면 해가지고 건물을 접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 새로움이 첫 설계도면을 보고 너무 설레기도 하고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주님이 도와주시면 이쁜 공장 한번 지어서 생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많이 팔아서, 음, 또 멋진 기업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은 감사한 일은 우리 조홍현 선배님하고 사모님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김장으로 또 저녁 때 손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첫 설계도면 이렇게 가져오게, 가져, 이렇게 해주신 우리 설계사님한테 또 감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어, 정말 그 수면이 건강의 일 번, 그 다음에 밥 먹는 게, 그러니까 음식하고 이 수면, 휴식, 이게 진짜 건강의 일 번인 것 같아요. 네. 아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laughs> 이 방송하면서 힘이 또 싹 빠지네요. 네, 그래서 피곤이 확 밀려오는데, 아, 전기가 일찍 끊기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어, 눈을 붙이지 못하고, 방송이 끝나면, 아, 밥 먹으러 가서 해장국 먹고, 음, 조금, 네, 다시, 어, 재충전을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침 공기 이렇게 마시면 왠지 이렇게 뿌듯함, 음, 뭔가 해냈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 그러면서 왠지 마음이 착 차분해지는 그런 마음. 그래서 지금 새벽 방송 한 지가 백사십오 일이고, 네, 어, 제 자신을 변화시킨 날이기도 하죠. 백사십오 일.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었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항상 건강이 일 번. 네. 그래서 조홍현 선배님하고 사모님도, 음, 얼른 또 사람 구해, 좋은 사람 구해서, 어, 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 하셨듯이, 네, 좋은 사람 또 구해서 함께 하는 조만간 그런 날이 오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laughs> 재료들이 하나도 없어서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 밤 새도록, 음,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건강 또 잘 챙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또 가까운 분들에게 또 전화도 해보시고, 또 가까운 분들 또 이렇게 만나서 식사도 함께도 하시고, 또 멀리 계신 친지분들 또 지인분들에게도 또 안부 전화 한 번씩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갖는 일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긍정적 에너지 즐겁게 즐겁게 오늘 하루를 즐겁게 즐겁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 피곤하실 텐데, 예, 조홍현 선생님 잘 도착하셔서 다행이고요. 네, 오늘 큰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따님들과 또 사모님과 함께 항상 행복 가득하시길, 또 우리 조홍현 선배님의 가정에 축복이 가득하시길, 행복하시길 또 소원드리고요. 우리 블루까미님 영육간의 건강 가득하시길 또 소원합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아, 한 줄 글쓰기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맞아 맞아, 한 줄 글쓰기, 한 줄 글쓰기. 아유, 우리 까미님이 역시 항상 챙겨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저는 어, 진짜 우리 그 콩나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콩나물 지켜봐주고 물 주고 또 지켜봐주면 콩나물이 쑥쑥쑥쑥 자라나듯이 항상 지켜봐 주시고, 그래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한 줄 글쓰기 거 봐요. 내가 빼먹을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자, 오늘 한 줄 글쓰기는 짜잔. 네, 한 줄 글쓰기 빼먹을 뻔했네. 네. 오늘은 음, 공자님의 글로 명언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늘 이십팔 일인가? 이십구 일인가? 어, 이십팔 일. 네, 오늘 아침은 어, 일요일이고 맑을 것 같습니다. 미래를 결정짓고 싶다면 과거를 공부하라. 미래를 결정짓고 싶다면 과거를 공부하라. 이건 공자님이 말씀하셨네요. 미래를 결정짓고 싶다면 과거를 공부해라. 네, 미래는 아, 과거의, 과거의 결과물이죠. 네. 그래서 어, 미래를 결정짓고 싶다면 과거를 공부하라. 네, 오늘 큰일 날 뻔했어요. 한 줄 글쓰기 안 쓸 뻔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한 줄 글쓰기도 다 썼고, 네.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음, 항상 하루를 마감할 때 정말 가장 감사한 일이 무엇이었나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들 글로 쓰거나 말로 하거나 아니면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물리적, 물리적 행, 어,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반드시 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오늘 어, 원하시는 일들 어, 이렇게 글로 좀 쓰셔가지고 한번 음, 물리적 행태로 어떤, 어떻게든 말로 하든 행동을 하든 아니면 어떤 뭐 글을 여러 번 쓰시든 한번 물리적 행태를 행하시면 반드시 내가 꿈꾸는 일들은 이루어집니다. 저는 멋진 공장을 지어서 어, 많은 거래처들을 확보하고 그분들에게 좋은 쌍화차를 공급하고 저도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그렇게 되리라 믿고 또 꿈꾸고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홍현 선배님, 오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블루까미님, 항상 챙겨주셔서 고마워요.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